구름아, 너까지 잔소리야? 아, 두말하면 잔소리지. 두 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두말하면 잔소리. 저는 햄튜브고요.
저는 아나운서 서로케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친구 친구 친구입니다. 예전에도 이런 거 있지 않았나? 친구 특집?
했던 것 같아요.
그죠? 그때는 근데 좀 뒷담 같은 느낌이었죠?
앞담도 했던 것 같아요. 개원주 특집으로.
어, 맞아, 맞아. 기억에 남는 친구 없어요?
이제 고등학교 때 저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준 친구가 있었거든요.
영양이요?
영, 영향. 영양제를 많이 줬어요, 저한테.
음.
이제 고등학교 때 사춘기도 오고, 아, 내가 학교를 왜 다녀야 되나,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힘들 때 저를 되게 옆에서 잘 잡아준 친구였어요. 학교 생활 자체도 재밌게 했고 열심히 했고 이랬는데 이제 대학교 가서 대학교 가서 사춘기가 더 크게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대학교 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 대학교 때 제가 모든 사람들과 연락을 다 끊었을 때가 있어요. 카카오톡도 막 탈퇴하고 다시 가입하고 이런 것도 엄청 심했었고, 그래서 근데 그 친구랑 이제 그렇게 하면서 연락이 끊긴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연락을 안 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결혼을 한다는 글을 보고 <laughs> 이 친구의 결혼식은 제가 꼭 가야겠다 이거보다 축의금이라도 꼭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.
<gasps> 너랑 안 하고 왜? 음.
나한테 너무 좋은 영향을 준 친구였으니까. 그래서 그때 이제 되게 장문으로 글을 보냈어요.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난 기억이 안 나지만 혹시나 이제 우리 연락이 끊겼던 일이 만약에 나의 잘못이라면 그거에서 되게 사과를 하고 싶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싶다 이러면서 그 친구가 너무나 흔, 흔쾌히 막 자기 결혼식 너무 초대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어, 좀 연락하기 민망해서 연락을 못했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연락을 하, 하게 돼서 결혼식도 가고 지금도 꾸준히 다시 만나게 됐어요.
<laughs> 됐어요.
<laughs> 그래서 네.
다행이다. 저는 기억에 남는 친구는 음, 혜주? 혜주가 좀 기억에 남.
아, 우리가 모르는 사람 좀 얘기해줘야죠. 기억 그렇게 말하면 저도 제 친구들
근데 나도 대학교 때 친한 언니 있었는데 그 언니가 되게 특이한 언니였단 말이야.
어? 알아요. 엠케이?
어, 엠케이, 엠케이 언니.
<laughs>
막 나만 보면은 아, 승현아, 넌 와 이리 이쁘노?
맞아. 아, 할머니 말투.
아이고. <laughs> 근데 어느 날부터인지 좀 연락이 뜨문뜨문해지는데 되게 의식 못하고 있을 때 랜덤으로 갑자기 최승현 이렇게 문자가 왔어.
<laughs> 너무 귀엽다.
갑자기 뜬금없이 초음파 사진을 보내는 거야.
어, 축하해라.
어, 그래서 어? 뭐야?
근데 결혼은 언제 했어요?
이랬더니 결혼했어. 근데 나한테 <laughs> 청첩장도 안 줬어.
나 되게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좀 오랜만에 연락해서 청첩장 주는 게 그 언니의 스타일이 아니었던 거지.
아, 민망할 수, 어, 민망했을 수도 있지. 근데
그러고는 한참 동안 또 연락이 없어. 그러고 또 어느 날 사진을 보냈는데 애가 다 컸어. <laughs>
아니 근데 웃기다. 결혼식 보내기는 민망하고 초음파 사진은 <laughs> 보내기.
어, 근데 애기가 막 재롱 부리는 영상을 막 뜬금없이 보내.
음.
그래서 귀엽네 이러고 나는 구름이 사진 보내고.
<laughs> 그래도
저는 이런 관계도 되게 친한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마음은 가깝죠.
음.
몸은 멀어도.
어디 계세요?
모르겠어요. 어디 사는지.
<laughs> 친구 맞아요?
그럼 친구 때문에 울었던 적.
신기하네요. 친구 때문에 울었던 적 저 없는 것 같아요.
나는 약간 섭, 섭섭하고 이럴 때 눈물이 막 왈칵 나고 그랬던 거인데 진짜로 도망가.
아, 저도 빡쳐서 운 적은 있는 것 같아요.
부들부들.
<laughs> 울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와플 다 먹어서. <laughs> 대-, 채팅창에 현빈이 쓰러졌을 때 울었잖아요.
왜요? 아, <laughs> 맞아. 맞다, 맞다. 가끔씩 불현듯이 그 상황이 생각나거든요.
음.
그럼 좀 눈물이 나요. 내가 사람을 죽였다는 <laughs> 생각에.
<laughs> 그러면은 친구들에게 나는 어떻게 비춰줬으면 좋겠는지 여기까지 얘기하고 밸런스 게임 하죠.
내가
저는, 어, 이타적이고 배려심 있고 친구들한테 한없이 양보하고.
그 잘못된 이미지 같아요.
근데 왜
<laughs>
음,
그렇게 했어?
저는 그게 좀 아쉬운 게 있었어요. 항상 왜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모든 이십 대 여성, 이십, 삼십 대 여성이 저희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희가 이십, 삼십 대 평균적으로 보여지는 사람 같아요. 근데 이제 누군가 사람들이 말할 때 가끔 그런 말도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음.
막 너 같은 사람 처음 본다. <laughs> 어, 친구들도 이래요?
아.
이런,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친구들도 다 이 모양 이 꼴이다 얘기하는데, 제가 일본에 있을 때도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었었단 말이에요. 입 열지 말라. <laughs> 제가 꿈꾸는 이상형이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독서 좋아하고 클래식 좋아하고 <laughs> 그런 <laughs> 네.
<laughs> 책 읽는 꼴을 본 적이 없는데.
부드러운 최승현의 유튜브에만 나오면 내가 욕을 하고 막 이러니까.
아, 욕을 많이 하긴 하지.
근데 저가 제가 평소에는 욕도 잘 안 하고 차에서 누가 끼어들어도 그냥 아유 에휴 에휴 그냥 이러고 가는데, 아
근데 제가 브이로그 올릴 때 많이 필터링 한 거거든요, 루케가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제 친구 밸런스 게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
독서하고
어때? 준비됐어요? 친구 밸런스 게임 시작!
<laughs>
첫 번째 밸런스 게임은
이제 자신의 베프를 구석구석 내가 씻겨주기 vs 베프에게 구석구석 씻김당하기.
일단 햄구들의 투표부터 확인해 볼까요?
청룡.
햄구들은 오!
어?
베프를 구석구석 씻겨주기가 무려 팔십팔 점 구 퍼센트.
음.
이렇게 씻겨주고 싶은 사람이 많았어? 근데 나, 저는 무조건 씻김 당하기죠.
어떤 타입이에요? 헉? 진짜요?
네.
저는 실제로 씻겨준 적이 있어요.
아.
<laughs> 친구가 술을 먹고.
아.
근데 씻겨나가기는
씻겨주기는 내가 막 열심히 씻겨줘야 돼가지고 허리 아프잖아요.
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. 만약에 이때가 술 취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제가 씻김을 당하거나 제가 씻겨준 상황이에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 다음날 되면 너무 스트레스럽고 그럴 것 같아서 아, 그냥 내가 씻겨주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아. 네. 그러면은 다음 밸런스 게임은요?
개그 코드 잘 맞는 친구 vs 취향이 잘 맞는 친구.
이거 진짜 좀 고민이 크다. 햄구들의 결과는 어!
오!
개그 코드 잘 맞는 친구가 칠십오 점 칠 퍼센트 사백칠십칠 표 받았고요. 취향이 잘 맞는 친구는 이십사 점 삼 퍼센트밖에 받지 못했어요. 백오십삼 표.
어떤 타입이세요?
저는 너랑 얘기해보면은 취향은 안 맞는데 개그 코드는 좀 잘 맞는 것 같아.
개그 코드 안 맞는데.
아, 그런가?
<laughs> 제 생각.
맞는 게 없네. 아, 고민되네.
되게 고민 열심히 하시네.
아, 내 취향이 안 맞으면은 같이 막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할 말이 없을 거 아니야.
저희 취향 잘 맞잖아요. 씹덕후 취향 잘 맞잖아요.
안 맞아요. 아, 근데 루케가 릴스 같은 거 보내면은 개그 코드도 나랑 진짜 안 맞아.
하는 게 맞잖아요.
웃기다고 보냈는데 너무 안 웃겨.
저도 그 정색하면서 보내요, 이렇게.
<laughs> 취향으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죠? 저는 개그 코드.
근데 취향이라는 게 약간 좀 그런 것도 취향이라고 할 수 있잖아. 같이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, 아니면 같이 게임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.
아, 정치색 이런 거 어때요?
<laughs> 그런 거는 취향이라고 할 수 없죠.
<laughs> 어. 삼백육십오 일 화나 있는 친구, 그 다음 삼백육십오 일 슬퍼하는 친구. 하나, 둘, 셋.
햄구들의 결과는 삼백육십오 일 화나 있는 친구가 칠십 퍼센트 사백사십 표.
오.
근데 이것도 나도 화나 있는 친구가 난 것 같아.
음. 저희
왜냐면은 이미 화나 있는 친구가 한 분 계시거든요.
누구요?
옆에 앉아 계시거든요.
<laughs> 조신하고 저는 클래식을 좋아하고
<laughs> 항상 화가 나 있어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회사 다니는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삼백육십오 일 화가 나 있습니다.
명상 좋아합니다. <laughs> 저도 화나 있는 친구 나온 게 뭔지 아, 알아요? 화나 있는 친구는 대신 싸워줄 수가 있어요. <laughs> 저 대신에. 제 친구도 항상 화나 있거든요. <laughs> 그냥 화난 물이에요. <laughs> 그냥.
<laughs> 혜주가 지금 문자로 두 잔 켜놓고 편집하는데 너무 웃겨서 집중이 안 된다고.
정말요? 어, 혜준님 언제 한국 오세요? 두 잔 게스트 한번 나오셔야죠.
혜주 게스트로 나오면 마이크 다 양보할 수 있지. 어.
<laughs> 혜주 혼자 냅두고 우리 나가, 우리 나가 있으면 되겠다. 친구가 내 애인 뺏기, 내가 친구 애인 뺏기. 이거는 많이 갈릴 것 같아요.
이거는 무조건 내가 친구 애인 뺏기지.
진짜? 나는 친구가 내 애인 뺏기가 나.
그래.
여러분들의 선택은?
어?
어, 친구가 내 애인 뺏기.
햄거들의 선택은 친구가 내 애인 뺏기.
역시.
육십이 점 일 퍼센트.
근데 왜 친구 애인 뺏기가 나와요?
그냥 친구가 내 애인 뺏으면 좀 짜증날 것 같아서.
어. <laughs> 되게 단순하다.
아닌가? 뺏겨본 적이 없어가지고.
어. 저는 그런 생각이었어요. 친구가 내 애인 뺏고 내가 친구 애인 뺏기잖아요.
아, 근데 그러네. 이게 친구가 내 애인 뺐으면 내가 피해자네.
그치. 어차피 둘 다 잃을 바에는 그냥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되고 내가 그 사람을 영원히 증오할 수 있으면 되지. 죄책감을 갖고 살기에는 너무
듣고 보니까 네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저도 바꾸겠습니다.
귀가 얇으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좀 너무 줏대 없죠.
네.
네.
이 친,
채팅창에 어차피 잃을 바에 사랑을 쟁취하겠어 라고 하시는 분 있어요.
헉! 이런 삼이세들 때문에.
<laughs>
<laughs> 우, 어? 우정이 중요하지. 사랑이 밥 먹어주, 사랑 밥 먹어줄 수는 있지만.
누구나 사랑할 땐 최악이 된다고들 하잖아요. 여행지에서 핸드폰만 하는 친구 브이에스 여행지에서 자기 사진만 계속 찍어달라는 친구.
아. 어? 이게 낫다고? 이,
여행지에서 자기 사진만 찍어달라는 친구가 낫다고 투표하신 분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.
우와. 처음으로 우리가 갈렸어요.
아니, 여행지에서 핸드폰만 하는 친구는 지금 제 옆에 앉아 계시는 루케 씨가 정말 릴스만 보세요.
여행지에서 제가 핸드폰을 한 것은 아무도 지도를 찾지 않고 아무도 계획을 짜지 않았으니.
제가 그 이번 상하 생일 파티 브이로그에 올렸잖아요. 되게 풍경이 이쁜 카페에 갔는데 거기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다들 아 이쁘다 이러고 있는데 루케만 혼자서 옆에서 막 릴스를 진짜로 소파에 파묻혀서 릴스만 보고 있는 거야.
제가 운전을 한 뒤로 지하철을 안 타잖아요. 원래 지하철에서 두 시간씩 릴스를 해서 제 뇌를 스무디를 만들었어요. 내 아침에. 찰랑찰랑하게.
<laughs>
이렇게 도파민에 중독돼서 이렇게 뇌가 녹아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못 한단 말이에요. 지하철을 안 타니까. 그래서 평일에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돼요. 제 뇌가 스무디가 되기 위해서. 저는 근데 핸드폰만 보는 친구가 나아요.
그치? 나 피곤하게 하는 거잖아. 사진 찍어달라는
네. 그리고 사진 찍어달라고 계속하는 친구는 마음에도 안 들어요.
거. 어.
왜 이렇게 찍었어? 다시 찍어줘.
그러고 결국에 인스타에 지가 찍은 셀카만 올려.
<laughs> 저 근데 저는 여러 명 있을 때는 릴스를 보지만 일 대일로 만났을 때는 릴스를 잘 안 보거든요.
근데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어. 외출할 때는 지금은 핸드폰을 잘 보는데 밖에 나가서는 핸드폰을 최대한 안 보려고 노-, 좀 노력을 했었어요.
아, 멋있네요.
그죠. 왜 사람 만났는데 핸드폰만 보고 있, 있는 모습이 제 눈에는 별로 안, 안 좋게 보여서 아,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어.
맞아. 맞아. 안 입고 와요. 근데 저도 <laughs> 너희들이 재미없으니까.
나는 루케처럼
술자리에서 핸드폰 하는 애들이 제일 싫어요.
<gasps> 술자리에서 핸드폰 하는 거 좀 아니지. 눈 나빠지지. <laughs> 그 밸런스 게임 좀 해봤는데 좀 답이 없는 것 같아요.
밸런스 게임을 님이 밸런스를 택하지 않, 않았잖아요.
이 택했어요.
그리고 귀가 팔랑팔랑 하셔가지고
줏대가 없어서 그렇지. 저 원래 좀 우유부단하고 줏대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갈대 같은 매력? <laughs> 그럼 이제 햄구들의 사연을 조금 읽어볼까요? 읽어는 드릴게 코너예요. 그러니까 해결은 못 드려도 <laughs> 읽어는 드릴게 코너로 제가 한번 만들어봤거든요. 좀 훈훈한 사연이죠. 친구들아, 사랑한다.
상대적 박탈감을 주는 사연이죠.
맞아요. 안녕하세요. 친구에 관한 좋은 글을 쓰고 싶어서 제 친구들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. 저와 제 친구들은 고일 때 만났어요. 많은 사건 사고가 있던 터라 서로 의지하고 고민도 나누며 지냈었죠. 오타쿠적인 성향도 비슷하고 얘기도 잘 통했던 덕분에 저를 포함한 네 명이 세트가 되었어요. 성인이 된 지금 이사니 교환이니 하면서 사는 곳은 멀어졌지만 여전히 잘 지내고 있어요. 햄튜브님과 개원즈 친구분들은 툭하면 눈물 파티를 한다고 하셨는데
우리 놀리는 거.
그 정도는 아니에요. 저희는 싸운 적이 없어요. 사실 여행을 갔을 때만큼은 이 친구에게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었지만 그냥 그러려니 해결했어요. 나중에 만나면 야 그때 진짜 싸울 뻔했다 하면서 털어버리는 그런 사이예요. F인 친구들 덕분에 T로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직설적으로 말해도 친구들이 너한테는 그런 말 들어도 괜찮아 라고 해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앞으로도 이 친구들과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얘들아 잘 살고 있지? 잘 살고 있으리라 믿는다. 너네는 다른 친구들이 많겠지만 나는 정말 너희밖에 없어. 십 년 뒤에 연락해도 잘 받을 테니 나를 잊지 말아줘. 어, 사랑한다 친구들아. 라는 글을 써주셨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개원즈 친구들 툭하면 눈물 파티? 그런 적 없습니다. 오해세요.
상아만 울었습니다. <laughs>
상아만 울었습니다. 이 자리에 없어서 얘기하는 거지만
근데 이제 개원즈 친구들하고는 어느 순간 느꼈던 것 같아요. 내가 말하지 않으면 이 친구들은 모른다 해서 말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고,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들은 정말 성향 자체가 다르거든요.
아 그룹별로 성향이 달라.
음. 예은이가 한번 저한테 너 초등학교 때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안 하면서 왜 <laughs> 우리한테는 이렇게 하냐 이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내가 어, 진짜 이게 내 뜻이 아닌데 나도 모르게 어
맞아. 예은이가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한마디 했죠.
그래서 내가 어? 내가 말이 너무 세게 나갔나 <laughs> 하지만 저는 고치지 않고 꾸준히 말하고 있습니다.
저도 약간 혜주랑 여름이 그룹이랑 개원즈 친구들 그룹이랑 분위기가 좀 사뭇 다르거든요.
편하더라.
혜주랑 여름이 있는 채팅창은 막 서로 칭찬해주기 바빠요. 야 진짜 너무 너 진짜 최고야.
너무한 거 아니에요?
혜주 짱짱 막 이러고. 근데 이제 개원즈는 이제 욕이 난무하죠.
근데 우리 <laughs>
처음에는 솔직히 막 쌍욕 같은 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가 상처를 많이 받았었거든요.
왜 쌍욕을 했다고 생각 안 하나요?
근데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라는 걸 알고 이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로 했어요.
제 친구가 제가 이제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자기가 너무 상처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내가 어? 근데 나는 정말 생각 없이 장난으로 한 거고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는
아, 약간 재채기 하듯이 그냥.
<laughs> 문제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내가 헉, 정말 그랬나? 이랬는데 어느 날 그 친구랑 호텔에서 잠을 자는데 좁았거든요. 그 침대가. 그래서 저한테, 저한테 욕을 해서 서운했댔잖아요. 근데 그 친구가 제가 옆으로 붙자마자 저한테 씨 이러는 거야.
너무한 거 아니야?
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진짜 그때 너무 무섭고 쫄아서 아 삐삐 미안 이러면서 삐끗 잤어.
아니, 좀 붙을 수도 있지. 내성 발톱 친 거 아니냐고.
<laughs>
어, 혜주가 문자로 지금 사연 보내셨는데, 근데 승현이 진짜 개원지 짱이다.
사연 보냈어요?
양평까지 저렇게 자주 놀러 오다니 최고의 친구들이네. 부럽네. 나는 호주에 친구 없는데. 이렇게 슬픈 사연 보내주셨네요. <laughs> 혜주씨, 부디 외롭지 말고 곧 빠른 시일 내에 만나요. 우리 놀러 갈게요. 햄구들의 마지막 사연입니다. 이십 대 후반 분들은 친구 관계 어떠신가요? 햄다수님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두 잔 주제 보고 제 친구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. 그래서 떠올린 게 저는 이십 대 후반 취준생인데 현재 친구들의 삶이 다 너무 다르다 보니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네요. 경제 상황도 다르다 보니 친구들을 만나는 일이나 이런 게 좀 부담스럽다 느껴지기도 하고요. 어릴 땐 다 같은 방향을 향해 갔는데 이렇게 다르니까 강하게 친구들과 저를 엮어줄 무언가가 희미해지는 것 같아서 종종 슬퍼질 때가 있네요. 개원자분들은 상황이 다 다른 것 같은데도 끈끈한 연결고리가 보여서 재밌는 것 같아요. 라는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 근데 이거는 진짜로 약간 소꿉친구들, 중학교 때 친구들, 초등학교 때 친구들 다시 커서 만나면은 어? 얘랑 나랑 어렸을 때 그렇게 친했었다고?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너무 많죠. 근데 이제 개원지 친구들은 그래도 나름 성인이 돼서 친해져가지고 좀 그런 게 덜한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나는 생각해보면 이십 대 초반이랑 지금이랑 너무 다른 사람이어서 또 모르겠어.
맞아. 맞아.
맞아요!
<laughs> 이십 대 후반에 저도 딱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언, 우리 언니한테 얘기하니까 우리 언니가 나도 그 생각했어. <laughs> 그거 다 아는 생각이야.
이십 대 몇, 오십 대 아니에요? <laughs>
나도 이십 대 때 했단 이 말이야.
니 말이야.
이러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사람마다 사이가 다른 게 이제 제가 그 언니 오빠들을 만나면서 물어봤었어요. 이제 동년배들 안 만나냐 이러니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만나기가 민망해질 때가 있대요. 왜냐면 그렇게 동창 모임 같은 걸 하면 어떤 애는 뭐 진짜 경제적으로 부족할 수 있고 어떤 애는 풍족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관계가 편하지만 않고 또 거기서 보험한 애들이나 이런 애 있으면 분위기를 흐릴 수도 있대요.
음.
그렇게 돼버리니까
갑자기 막 카메라 들이밀면서 안녕하세요, 햄튜브입니다. 오늘은요 제 초등학교 동창회에 나와봤는데요. 이러고.
<laughs> 그러, 그렇게 하고 네.
그런 친구들 있으면 이제 분위기 싹 싸해지고.
그, 그래서 이제 불편하니까
그럼 내가 동창맘에 탕탕.
후루루루루. 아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
오늘의 친구 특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주 즐거웠고요. 모두 모두 고민 해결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
좋은 친구 만나실 거예요.
당신은 좋은 친구입니다.
우리랑 친구잖아. 친기 친기.
조친, 조친.